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월TV 현월입니다. 오늘은 캐모마일 차를 한잔하고 있습니다. 예, 역시 아주 향이 좋습니다. 아, 지난번 강의에 이어서 여러분 성경 영감 교리에 관한 시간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신 연애 편지로서의 성경을 어, 더욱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읽고 계십니까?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성경의 영감 교리, 특별히 성경의 영감에 관한 성경 자체의 증언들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영감에 관하여서 무엇보다 성경 자체의 증언이, 증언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무신론자들은 성경을 인간, 인간이 쓴 하나의 어떤 문학작품으로, 소설책으로 봅니다. 어, 범신론자들은 신과 인간의 협력으로 된 것이라 주장을 하고, 기독교 유신론의 입장, 즉 성경적인 유신론의 입장에서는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인간이 기록했지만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어, 신관에 관한 내용은 앞선 개혁파 신학의 서론 사 번과 오 번 강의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링크를 걸겠습니다. 자, 성경의 영감에 관한 성경의 증언 가운데서 구약 성경의 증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욥기 삼십이 장 팔 절의 말씀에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라고 하였으며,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자, 구약 성경에서는 이 구절 외에도 특징적으로 반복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또는 여호와의 입이라는 표현이 자주 나옵니다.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아 전달할 때 자주 사용했던 말이 되겠습니다. 자, 자막으로 관련한 구절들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약 시대 선지자들은 직접 하나님으로부터 영감을 받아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의 경우에 기록된 말씀이 완전히 영감을 받아 기록되었다라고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죠.
대표적인 구절이 이사야 육 장 구 절인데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사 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아멘. 자, 또 아래 자막으로 관련 말씀들을 다 이제 기록을 하겠습니다. 이것들을 이제 볼 때 구약 성경의 이 영감에 관한 증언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신약 성경의 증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신약 성경의 증언은 구약 성경의 증언보다 분명하게 좀 우리에게 와 닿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정말 중요한 말씀이죠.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자, 구약과 신약이 연속선상에 놓여 있다는 것을 사도행전 일 장 십육 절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또한 잘 알려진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이, 여기에서 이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이 인용됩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친히 예수님께서 증거하셨습니다. 이 외에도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을 인용하신 부분이 참으로 많지요. 자, 그래서 이 모든 구절들은 구약 성경의 영감에 대한 신약 성경의 증언이다. 그러나 성경 비평주의자들은 이런 구절들의 역사성, 즉 기록으로서의 이제 그 기록으로서는 인정을 하지만 성령에 의해서 영감되었다는 것은 철저히 부정을 합니다. 기록물로서 인용한 사실만을 인정하는 것, 그 자체는 성경의 원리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혀 우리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성경은 철저하게 성령 하나님에 의하여 영감되었으므로 성경의 여러 증언의 말씀들이 모순되지 않고 일치되는 것으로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개혁파 신학자 워필드는 말하기를 성경의 신적 영감에 대한 신약 성경 저자들의 증언은 성경 전체에 스며들어 있기 때문에 주요 구절들의 의미를 비워 처리함으로써 영감 교리를 제거해 버리려는 시도는 부질없다라고 너무나도 옳게 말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이 장 십삼 절에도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아멘. 자, 이번 시간에 어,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성경의 영감 교리에 대한 신구약 성경의 증언들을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 기초 작업에 있어서 복습에 충실해야 됩니다. 땅을 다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밟아주는 것이죠. 자, 이 부분과 관련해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개혁파 신학의 서론 사 번과 오 번 강의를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